있는 곳에 그냥 놀러 갔는데 저한테 이제 촛불을 그 언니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어, 어.
나래야, 네 초에 꽃이 폈어.
오.
안녕하세요. 백운산 신전의 장군보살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희 집에 점을 보러 오는 거는요, 잘 살기 위해서 오는 거예요. 어, 힘든 일들이 잘 풀어져서 잘 살고자 하고 오시는 분들이 백 퍼센트입니다. 안 되고자 오는 사람들은 한 명도 없겠죠. 그러면 잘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예, 팔자를 바꾸려면과 비슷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 팔자와는 조금 다른 얘기입니다. 내가 잘 살려면 첫 번째로 잘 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잘 살기 위해서는, 잘 살려면 지금 내가 뭘 해야 될지 이걸 알아야 됩니다. 그럼 잘 살려면 첫 번째, 내가 왜 잘 살려고 하는지, 어떻게 잘 살 건지 이거를 생각을 해둬야 돼요. 내가 잘 살려고 하는 이유와 목표, 목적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이유하고 목적도 아무것도 없이 그냥 무조건 잘 산다. 그러면 뭘 어떻게 잘 살 건데, 행복을 어, 갖추기 위한 게 백 가지 요건이라면 그 중에 돈은 첫 번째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어. 근데 우리들은 그 일 퍼센트 때문에 맨날 힘들게 살죠. 그렇기 때문에 일 퍼센트란 돈이라는 거에 저기 목표를 두고 살면은 구십구 퍼센트는 다 잃어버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행복하려면, 행복하게 잘 살려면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 가지고 싶은 게 뭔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내야 됩니다. 근데 잘 살고 싶은데 그냥 막연히 잘 살게 어떻게, 얼만큼 잘 살 것인지 그것도 조금 구체적으로 생각을 하시고 계획을 세우셔야 됩니다. 잘 살려면은 내 꿈을 어디까지, 내 목표가 음, 내가 평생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싶으면서 잘 살려면 최소한 어느 정도의 그 돈의 가치와 어느 정도의 위치로가 필요한지, 아니면 나의 가족들과 어떤 어떤 위치로 살 것인지 이런 것들을 처음부터 꿈으로 꾸어야 됩니다. 근데 사람들은 대부분의 돈의 목표를 하다 보니까 이 꿈을 다 잃어버렸어요. 요즘 음, 많으신 분들이 상담을 오시는데요. 꿈이 뭐예요? 하고 물어보면은 꿈이 없답니다. 그럼 하고 싶은 건 뭐예요? 그랬더니 하고 싶은 건 없대요. 근데 어떻게 잘 살 수 있을까요? 하고 싶은 것도 없고 꿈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면 농구 게임을 할 때 골대 없이 농구, 농구공 갖고 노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는 골대가 없으니까 농구공 갖고 놀다가 바로 발랑 누워서 지치는 겁니다. 그리고 그만둬버리죠. 그렇다면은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쉽게 얘기하자면 아이들한테 꿈을 많이 키워줘야 돼요. 꿈을 키워주려면 그 아이한테 뭐가 잘하는지를 던져줘 봐야 알죠. 그래서 그 친구가 하기 싫은 거는 시키지 마시고 본인이 잘하고 하고 싶어하는 거를 시키셔야만이 재능아가 되는 겁니다. 재능이 많은 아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대학을 설정할 때 사람들은 그 아이가 이 재능을 가지고 뭘 하고 뭘 할지를 그 꿈의 계획을 세워두고 가야 되는데, 대학을 목표로 세워버리면은 대학을 들어가고 나면 그 다음에는 방향들을 다 잃어버립니다. 그 다음에는 뭘 해야 되지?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직업 선택을 하고 막 하고, 그러다 보면 가는 길을 다 헤매는 거죠. 우리는 길을 정확히 알고 가셔야 됩니다. 내가 지금, 저는 지금 원주 살지만 내가 서울에 가려면 서울에 가는 이유와 목표를 알아야 서울을 갈 수가 있는데, 그런 아무런 목적지 없이 서울을 간다면 중간에 다시 돌아올 수도 있죠. 예. 간, 내 원래 하고자 하는 일은 하나도 못하고 돌아오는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답답해서 사람들이 다 잘 살고자 하기 원하는데 머릿속에는 잘 살고자 말, 생각은 하지만 어, 어떻게 잘 살 건지 구체적으로 생각들을 안 합니다. 돈 생기면 뭐 해야지, 로또가 당첨이 되면 뭐 해야지, 이런 생각들은 많이 가져요. 우리가 돈이 생기면 뭘 하겠다, 돈이 생기면 뭘 하겠다라는 이런 생각이 결국은 망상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 생각을 하고 구체적인 계획은 하나도 안 세웁니다. 계획이 없는데 어떻게 실천을 할 수 있을까요? 음, 실천을 하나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꿈을 가지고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면 우리의 꿈은 반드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꿈을 이룬 사람들이 있죠. 잘 살게 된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기 꿈을 이룬 사람들이 결국은 잘 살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에디슨이 수도 없이 많은 실패를 했겠죠. 그렇지만 에디슨은 그 실패할 때 뭐라고 했냐면요. 이 방법은 옳지 않아. 그래서 다른 방법을 찾아 나서갑니다. 그런 계단을 밟고 올라가서 올라가서 간절히 원하니까 결국은 자기가 원하는 전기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뭐가 될까요? 잘 살게 되겠죠. <clears throat> 꿈을 꾸고 목표를 이룬 사람들이 결국은 잘 사는 거죠. 물론 잘 산다고 해서 행복한 거랑 가치 기준은 또 틀리겠지만 어쨌든 잘 살아서 가족들한테 해주고 싶은 거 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다면 더 좋죠. 어, 일 퍼센트의 돈이 부족하다면 불편하긴 하니까요. 그렇다면 사람들이 내 꿈을 꾸리, 꾸기 위해서 갖는 직업들은, 이 직업은 뭐냐면요, 이 직업은 내 꿈을 향해서 가기 위한 어떤 목표에 도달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내가 이 직업을 갖다가 다른 직업을 바꿀 수도 있어요. 수단은 바뀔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수단이, 수단에서 사람들이 머물러 버립니다. 이 직업 저 직업 옮겨만 다녔지. 결국은 왜 옮겨만 다녔을까요? 꿈이 없기 때문에. 잘 산다는 막연한 것 때문에 결국은 수단만 바꿔가는 겁니다. 혹여는 또 이런 분도 계십니다. 아, 나는 정말 밥 좀 먹고 살게 도와주세요. 아니면 빚 갚게 도와주세요 하는 사람들 참 많아요. 근데 빚 갚게 도와주세요? 음, 빚 갚는 게 꿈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가 태어날 때 빚 갚으려고 태어난 거 아니죠. 우리는 잘 살기 위해서, 각자 원하는 꿈을 꾸기 위해서 각자가 주어진 역할이 다 다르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내 역할은 내가 선택해가는 겁니다. 내가 이 역할의 주인공이 될지 엑스트라가 될지 선택해가는 겁니다. 이 선택을 잘하라는 얘기를 팔자를 바꾸는 법에서 얘기했었을 거예요. 그걸 한번 보시고, 내가 선택을 잘해서 내가 내 역할을 잘해가면은 결과적으로 돈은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돈을 벌려고 돈을 그냥 무조건 쫓아다니면 우리는 수업, 수, 수단에서 맨날 멈춰져 버리는 거죠. 어, 예를 들면 이겁니다. 음, 우리가 꿈에 가기 위해서는요, 꿈을, 내가 왜 꿈을 가진 건지 그걸 하고 싶은 이유가 있어야 됩니다. 그쵸? 나는 간호사가 되고 싶어요. 왜 간호사가 되고 싶은지. 어, 그 목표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유가. 그 이유가 나는 어려운 사람들한테 치료를 하기 위해서, 나이팅게일처럼 되기 위해서라는 어떤 그런 이유를 가지고 그 꿈을 가져야지만이 내가 훌륭한 간호사라는 직업을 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꿈에 맞는 간호사를 열심히 잘하다 보면 행복한 거죠. 우리 인간은 그렇게 행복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간호사가 된다고 수단으로 간호사를 선택해 버리면은 힘듭니다. 굉장히. 그쵸? 왜 힘드냐면은 어? 돈을 많이 벌어서 그 다음에 무슨 꿈을 위해서 간호사가 됐다, 이런 이유가 있다면 또 모르지만은, 난 그냥 돈을 버는 게 목표가 되고 꿈이 돼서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간호사를 한다면 간호사 하는 일이 지겹고 힘들어지겠죠. 즐겁지가 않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이 하기 지겨우면 관두고 때려치고 다른 직업을 찾기도 하고, 혹여는 환자들한테 짜증내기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꿈을 가지세요. 하고 싶은 걸 하세요.
그러면 지금 내가 가지는 이 직업은, 이 수단은 굉장히 즐겁습니다. 사람들이 이 성공하려면, 내가 잘 살려면, 꿈에 도달하려면 반드시 거쳐야 할 계단이 있습니다. 이 계단이 열세 계단일 수도 있고, 어, 어떤 책의 주인공은 열세 계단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열세 계단의 계단을 만약에 거친다면은 처음부터 이 계단을 올라가기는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이 처음부터 완킬로 꿈에 도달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모든 성공한 사람들은 수없이 많은 작은 실패를 거쳐서 이런 계단을 걸쳐서 이 계단 하나 오르는 계단 가단 가장이 굉장히 힘들 거죠. 이 계단이라는 게 결국은 사람들이 급하게 먹는다고 마음 먹는다고 빨리 갈 수 있는 계단이 아닙니다. 어, 급하게 세 계단을 폴딱 뛰어넘으려면 앞으로 콕 넘어지든지 뒤로 발랑 자빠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대부분이 뭘 시작하면 세 계단을 갔다가 내려왔다, 갔다 내려왔다, 갔다 내려왔다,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대부분의 팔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이렇게 살고 있죠. 하지만 그래도 나는 이 계단을 꼭 겪고 이겨나가겠다고 처음부터 스마트하게 한 계단씩 올라갑니다. 요즘 세대는 무조건 열심히 일한다고 해서 어, 성공하는 거 아닙니다. 성공을 한다는 건 스마트하게, 즐겁게, 행복하게 되는 겁니다. 일을 무조건 옛날처럼 무조건 땅만 판다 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요즘은 아이디어, 생각, 뭐 기타 등등 내 일을 내가 즐기면서 해야 훨씬 살아가는 게 즐겁고 행복합니다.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한다면 그건 오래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면 내가 인상을 쓰기 때문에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 다 떠나가 버립니다. 그리고 나의 하기 싫은 일을 한 이 인상 기 때문에 모든 일이 힘들어지겠죠. 그래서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사세요. 꿈을 생각해서 찾아가시라는 얘기예요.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은 내가 좋아서 하다 보니까 효과가 백 배, 천 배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내가 원래 하고 싶었던 게 뭔지, 뭘 하고 싶은지, 나의 능력이 뭔지, 이런 생각을 조금 한 번쯤, 오늘 한 번쯤은 하고서 내일 변화를 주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관두고 안 되니까 관두고 포기하기보다는, 안 되니까 관두고 포기하고 제자리를 계속 맴돌기보다는 오늘은 내가 원하는 자리까지 올라가려면은 한 계단 한 계단 천천히 릴렉스하게 올라가셔야 돼요. 어, 요쯤 가다 보면 또 힘듭니다. 좌절이란 계단도 있어요. 좌절이란 계단이 되면 어떻게 생각하냐면, 어, 잘 될 것 같았는데 열심히 왔는데 지치는 거죠. 음. 어, 잘 됐는데 요즘 안 돼. 특히 장사하시는 분들 이런 말씀 해드리고 싶어요. 아, 처음엔 잘 됐어요. 근데 요즘 장사가 안 돼. 그러면은 그쯤 되면 아유, 나는 이 장사가 안 맞나 보다.
이 장사가 안 맞아. 아, 이 장사하고는 인연이 아닌가 봐. 여기 터가 잘못됐나 봐. 아니면 뭐가 잘못됐나 봐. 아, 항상 잘 되면 내 탓이지만 안 되면 조상 탓하게 되죠. 그래서 무속인들 찾아옵니다. 그래서 우리 저 같은 사람 찾아와서 자기가 안 되는 것이 마치 귀신이 붙었거나 나쁜 일들 기운들 때문에 안 된 것처럼, 조상들 탓인 것처럼, 아니면 자기가 신을 내려야 되는 것처럼 찾아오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거 중요합니다. 내 생각입니다. 응? 내가 안 되니까 여기서 주저앉아 버리는 거죠. 그리고 남 탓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왜? 내 탓이요 하기에는 굉장한 용기가 필요하다고 얘기했죠. 모든 일을 내 탓이요 하기에는 굉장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내 탓이요 할 때마다 복을 하나씩 주십니다. 신께서는. 응? 잘 되면 공을 남한테 돌리고 안 되면 내 탓이요 하면 신께서는 용기 있는 자에게만 주는 복을 주십니다. 한번 해보세요. 어? 잘 되다가 오늘 안 된 건 내가 뭘 잘못했나 보다. 아니면 내가 뭐가 틀렸나 보다. 어떻게 하면 장사를 더 잘 되게 할까? 생각을 해보셔야 되죠. 장사라는 거는 손님들이 우리 집에 와야 되는 겁니다. 꼭 우리 집에 와서 내, 나의 집에 와서 밥을 먹고 가든가 물건을 사가지고 가게 해야 되는 어떤 이유가 있어야 되죠. 보통의 사람들은 가까운 데 갑니다. 근데 굳이 먼 데까지 차 타고 그 집을 가는 데는 그 집만의 이유와 노하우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여기서 무조건 안 된다라고 그때부터 뭐 생각하냐면 사람들의 말을 듣습니다. 어떤 사람들의 말을? 실패한 사람들의 말을 듣죠. 성공한 사람들은 왜? 나랑 친하지 않으니까. 성공하고 빌 게이츠가 나랑 놀아주나요? 안 놀아주잖아요. 그쵸? 빌 게이츠를 만날 수도 없어요. 그 다음에 사업에 성공한 사람들, 사실 요즘 음, 뭐 이렇게 식당으로 유명하신 백 뭐 되시는 분도 우리 같은 사람하고 안 놀아줍니다. 체인점을 한다거나 뭔가 이유가 있어야지 말 한마디 지지 친하게 놀 수가 없습니다. 본인들의 주변 사람들은 다 본인과 비슷한 환경의 사람들만 만나기 때문에 내가 내 꿈에 도달하려면 이걸 잘 이겨낸 사람들의 노하우를 책을 보고 공부하든, 요즘 유튜브 잘 나와 있어요. 유튜브를 보고 공부하든 해서 잘 되는 방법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내 생각을 조금만 바꾸세요. 오늘 안 되는 것이 마치 조상 탓이나 자리 탓, 남 탓이기보다는 내가 오늘 안 되는 이유가 뭔지 내가 한번 나를 돌아서 생각해 보면서 어떻게 하면 이 일이 잘 되게 할 건지를 머릿속으로 생각하세요. 잘 되려고, 잘 되려고 생각해 보세요. 잘 되려고. 잘 되려고 생각하시면 잘 되는 길이 보입니다. 내 생각은 내 생각대로 되니까요. 내가 안 돼. 절대로 못 먹어. 그러면 절대로 먹을 수가 없어요. 왜? 내가 먹을 수 없다라고 이미 단정을 내렸기 때문에.
그건 죽어도 안 돼. 죽어도 안 되는 사람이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절대로 못 바꿉니다. 죽어도 못해요 하는 사람한테는 저는 가만히 있습니다. 음. 그래서 내 생각을 어, 죽어도 못해요를 한번 해볼까? 이왕 해본 거 끝까지 가볼까? 한번 성공하잖아요. 어떤 일이든 한번 내가 성공해보면 그 다음은 성공은 아주 쉽습니다. 이 장사에서 가게를 해서 이 가게를 잘 되게 살리잖아요. 그럼 다음 가게 잘 되는 법도 살릴 수 있습니다. 참 쉽죠? 천만 원을 벌어본 사람들은 천만 원 버는 건 되게 쉬워요. 왜? 천만 원을 벌어봤으니까. 일억 벌기가 어렵겠죠. 하지만 천만 원을 가지고 일억을 벌기는 또 쉽습니다. 그래서 일억을 벌어본 사람들은 일억 벌는 건 아주 쉬워요. 근데 일억 번 사람들의 꿈은 또 뭘까요? 십억 버는 겁니다. 십억 버려면 십억 번 사람들의 생각을 찾아갖고 와야 되죠. 내가 일억 번 사람이 백만 원 벌 때처럼 행동하고 백만 원 벌 때 그런 습관들을 가지고 오면은 십억을 못 벌겠죠. 내가 생각을 조금만 바꾸셔야 됩니다. 십억을 벌 수 있는 생각으로 바꾸시면 나는 십억을 법니다. 십억까지가 참 벌기 힘들어요. 십억만 가지고 있으면 그 다음부터는 돈이 돈을 벌어주는 재테크를 잘 하시면은 백억은 쉽게 벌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본인 노력에 의해서 뭐 천억을 벌든지 뭐 그 이상을 벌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단계에서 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내가 이걸 행하기 위해서 남을 해하고 못되게 한다면 결국은 꼭 벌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거는 내가 이 돈을 버는 거에 목표를 뒀을 때는 그만한 대가를 반드시 치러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내가 꿈을 이룰 때는 항상 남한테 해끼치지 않는 나만의 방법으로 내가 열심히 노력하는 겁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 허황되게 돈 벌 생각은 가장 위험한 건 하지 마셔요. 노름이나 도박 이런 것들은 조심하시고요. 어, 노박, 노름이나 도박과 같은 중독성이 있는 걸로는 투자가 아닙니다. 그런 거는 거의 돈을 그냥 갖다 바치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 다음에 되는 돈은 이제 뛰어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어떻게 잘 살 것인지 수단과 방법을 잘 선택하셔야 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계획을 잘 세워야 됩니다. 올 일 년을 그냥 무조건 돈 벌어야지 이런 계획이 아니라 내년에 내가 만약에 전원주택을 산다면, 아, 전원주택 살려면 오억을 벌어야 돼. 그럼 나는 오억 생기면 전원주택 지어야지 하면은 오억을 생기면입니다. 안 생기면 못 진다는 얘기거든요. 나는 전원주택을 꼭 가져야지 생각을 하면 그 다음부터 전원주택을 가지려는 생각이 전원주택을 짓게 합니다. 전원주택을 짓게 하려면 계획을 세워야죠. 첫 번째는 땅을 사야 되는 거죠. 그럼 땅을 사려면 돈이 많으면 물론 아까처럼 백억을 벌었으면 택지 딱 사서 멋있게 지어도 되지만 돈이 없으면 어디 가까운 곳에 밭을 사셔도 괜찮습니다. 밭을 사셔 조금만 삽니다. 돈이 없을 때는 조금 사야죠. 물론 싼 땅, 음, 싼 땅이 있는 곳에 가서 밭 백 평에 이천만 원짜리도 많아요. 이천만 원 주고 밭 백 평 샀잖아요. 그럼 밭 백 평 사고 그 다음에 밭 백 평으로는 전원주택 짓기가 힘듭니다. 밭 백 평 사고 또 백 평 사고 올해는 백 평 샀으면 내년에 또 백 평 사고 후년에도 백 평 사고 뭐 이렇게 한 오백 평이나 육백 평 사잖아요. 그러면은 어, 땅값이 조금 오른다면 그 중에 반은 팔아서 건물을 지을 돈으로 쓰시면 됩니다. 처음부터 오억을 만들기는 힘들지만은 요렇게 해서 전원주택을 쉽게 갈 수 있는 방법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 하나만 요만큼 바꾸시면 됩니다. 생각을 긍정적으로 바꾸시고요. 첫 번째는 내가 왜 사는지, 내가 뭘 해야 되는지, 내가 뭘 하고 싶은지, 뭘 가지고 싶은지를 정확히 내가 잘 알아야 됩니다. 가지고 싶은 것도 없고 하고 싶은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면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하라고 하는 건지요. 아, 또는 이런 사람들 많아요. 빚 갚는 게 꿈이라고. 자, 빚을 잠깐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빚은 뭘까요, 결과적으로는? 내가 사는 이유는 잘 살기 위한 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나는 애들하고 애들도 잘 되고 나도 잘 되고 그래서 가족이 행복하게 잘 사는 게 그게 원래 우리의 꿈이고 목표여야 됩니다. 아, 근데 잘 살려고 일도 하는 거죠. 일도 하고 또 필요하면 야근도 하고 또 좋아하는 취미생활도 하고 그 다음에 힘든 일이 있으면 잘 되게 도와달라고 신한테 부탁하고 오늘 할 일을 열심히 하면서 오늘을 즐겁게 잘 보내셔야죠. 그러면 선택도 내가 하는 겁니다. 매일매일 즐겁게 보내기 위해선 그날 하루의 하루의 양을 본인이 잘 측정해야 돼요. 무리하게 스케줄을 잡는 것들은 결국은 좋은 결과를 낳지 않습니다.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무조건 열심히 한다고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스마트하게 잘할 수 있는 그런 스케줄표를 작성하는 것도 굉장히 계획적이고 합리적인 생각입니다. 오늘만 일할 게 아니잖아요. 오늘만 일한다고 무리하게 스케줄을 잡으면 내일은 지치고 모레 지쳐서 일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인생은 백 미터 달리기가 아니라 장기 마라톤입니다. 내가 잘 살기 위해서 필요하다. 지금 오늘 내가 음, 식구들하고 뭘 해야 되는데 돈이 부족하다.
돈이 부족하니까 그 일을 안 한다가 아니라 돈이 부족하지만 우리가 잘 살아야죠. 오늘이 행복하고 오늘 힘이 나야죠. 그래야 내일을 또 살 수 있는데 오늘 그냥 하지 말고 굶어, 또 하지 말고 굶어. 빚을 안 지는 것이 잘 사는 길은 아닙니다. 빚은 내가 잘 살기 위해서 활용하는 활용 도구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빚의 노예가 돼서 살아요. 요즘은. 빚 갚는 게 꿈, 빚 갚는 거, 빚 갚는 거. 빚 갚는 거 생각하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은 빚에 빚을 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즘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요. 사람들이 보이스피싱 많이 당합니다. 보이스피싱 당하는 사람들 다 보세요. 빚 갚으려고 빚을 지는 겁니다. 빚을 갚으려고 무리하게 안 되는 대출을 받으려고 하다 보니까 보이스피싱에 당하는 겁니다. 세상의 나쁜 존재들, 악과 같은 존재들은 사람들의 그런 틈새를 노리거든요. 그래서 내가 빚을 져야겠다 생각하면은 빚의 빚은 계속 지는 거예요. 내 생각에 빚이 가득 차기 때문에 빚을 지려고 생각하면 한없이 빚만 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빚이라는 걸 잃어버리셔야 돼요. 빚은 내가 잘 사는 거에 활용 도구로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필요할 때 쓰고 내가 힘내서 잘 살아서 내가 원하는 가지고 싶은 거를 가지면서 어? 그걸 가지면서 생각을 하면 하루가 즐겁고 매사가 즐겁기 때문에 좋은 기운이 나한테 다 따라오게 됩니다. 내가 웃으면 주변 사람들도 좋아서 같이 웃습니다. 내가 신나서 뭔가를 하면 사람들도 다 기분이 좋아서 좋아합니다. 하지만 내가 신경질 부리고 짜증나고 화를 내면서 일을 하면 주변 사람 분위기가 다 싸해지는 거죠. 나쁜 기운이 발산된 겁니다. 이런 나쁜 기운들은 나쁜 기운들끼리 몰려서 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을 오늘 좋은 생각을 하세요. 많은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생각을 하시고 기를 발산하시면 좋은 기운들이 나한테 다 딸려와요. 그러면 빚 같은 거는 문제도 아닙니다. 저절로 해결될 수 있는 방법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빚을 지려고 생각하면 계속해서 빚을 지고요. 내가 가지고 싶은 것을 가지고 싶다고 생각하면은 가지고 싶은 거 잘 가지고 가족들과 행복하게 잘 먹고 잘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예, 빚 갚는 게 꿈이 돼버리면 절대로 안 됩니다. 어, 밥 좀 먹고 살게 도와주세요. 이런 부탁도 안 된다, 안 되듯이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좋은 생각을 하세요. 잘 살 생각. 어, 내, 나와 내 가족, 우리 이웃이 잘 먹고 잘 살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잘 먹고 잘 살 길이 보이지만 내가 빚질 생각을 하면 빚만 지게 됩니다. 우리는 빚을 활용 도구로 생각하시고 내 직업은 수단입니다. 좋은 수단, 이왕이면 내가 좋아하는 수단을 선택해서 좋아하는 내가 원하는 꿈까지 이룬다면 일석삼조가 아닐까요? 여러분들 오늘 생각을 바꾸세요. 이만큼만 긍정적으로 내가 하고 싶은 거, 가지고 싶은 거, 그거를 꿈꾸시고 잘 살 생각으로 머리를 조금만 바꿔주세요. 예, 힘든 마음 살짝 접어주시고 머리를 조금만 바꿔주세요. 이렇게 생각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한 예를 하나만 설명드릴게요. 옛날에 어느 마을에 아주 부잣집에 음, 잘생긴 신랑이 있었습니다. 며느리감을 구하기 위해서 그 집 시아버지 되시는 분이 며느리감을 구한다는 이렇게 공고를 했죠. 그래서 모든 며느리들을 시험을 보게 했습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쌀을 한 말씩 줄 테니까 이 한 말을 가지고 니네들 한 달을 살아라. 한 달까지 이걸 가지고 잘 사는 사람을 며느리로 삼으마. 이렇게 마지막 시험 과정이 내려졌습니다. 한 사람은 하인들을 시켜서 한 달 동안 그 한 말 쌀을 가지고 나누기 시작했어요. 나누어서 한 달 동안 나눠 먹을 생각을 했죠. 근데 한 며느리감은 하인을 시켜서 쌀을 한 대박 탁 퍼주더니 이걸 팔아서 고기를 사와라 그랬습니다. 그리고서는 어, 쌀 한 말을 또 내, 쌀 한 대박을 내주더니 이걸로는 하얀 쌀밥을 지어라. 그래서 고기, 고기 국물에 고기랑 쌀밥을 지어서 그 하인하고 둘이서 먹었습니다. 하인 생각을 했으면 도대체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한 달을 살려고 그럴까? 그래도 일단 먹으라고 하니까 모처럼의 쌀밥에 고기니 신나서 먹었겠죠. 둘이서 아주 고기에다가 쌀밥을 해서 잔뜩 잘 먹었습니다. 그러고 났더니 음, 그 며느리감은 하기를 뭐라고 그랬냐면, 가서 너 배불리 먹었으니까 장터에 나가서 바느질감을 구해올래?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바느질감을 구해오너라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영문도 모르지만 어쨌든 구해오라니까 장터에 나가서 바느질감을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 며느리감은 밥을 두 대를 썼죠. 쌀 두 대를 쓰고 밥을 많이 먹어서 힘이 많이 나니까 바느질을 열심히 했습니다. 그 다음날 또 바느질한 걸 갖다 주고 품삯을 받아오고, 그러니까는 또 하인한테 쌀밥을 짓게 하고 오늘은 생선 사오라서 생선 사서 먹고 힘내서 또 바느질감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살았습니다. 한 사람은 삼십 일로 나눠서 밥을 지어 먹은 상가 이렇게 사는 두 사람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어, 한 달이 지나고 나서 두 며느리를 불렀습니다. 한 사람은 거의 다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쌀 한 마리를 가지고 응? 하인하고 둘이서 한 달 동안 나눠서 먹, 해 먹었으니 얼마나 골았겠어요? 근데 한 사람은 아주 건강하고 씩씩하게 뽀동뽀동하게 살이 쪘습니다. 그리고 어머, 저기 시아버지한테 내놓을 때 쌀 한 말 그대로와 오히려 돈을 벌어서 더 놔줬죠. 그러면 여러분 같으면 어느 사람을 며느리로 삼을까요? 예? 나눠 먹은 사람을 며느리 삼을까요? 음? 쌀밥에 고깃국 먹은 사람을 며느리 삼을까요? 여러분들 음, 오늘 하루 힘내시고 힘들 때일수록 가족들하고 맛있는 거 나눠 먹고 더 힘을 내보고, 예? 지금 우한 코로나 등 많은 일들로 국민들이 굉장히 힘들어져 있습니다. 이럴 때 내가 원래 꿈이 뭔지 다시 한번 살펴보고 가족들끼리 신나는 얘기, 좋은 얘기, 인생의 좋은 계획, 꿈들을 나눠보면서 오늘을 재밌고 신나게 보내서 이 힘든 위기를 잘 이겨내시고 맛있는 거 사서 먹으세요. 그리고 맛있게 먹으면 얼굴 피부도 좋아지면요, 어, 다음에 일하러 갈 때도 일을 더 잘할 수 있습니다. 오늘 굶지 마시고 오늘을 잘 먹고 내일 또 할 일을 열심히 해서 본인들의 꿈들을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